도쿄워홀 준비. 이제 출국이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아서 택비를 부쳤다. 이엠에스면 오 일 전에만 보내도 괜찮은데 돈을 아끼려고 배편으로 보냈다. 우체국에서 상자를 사다가 옷부터 챙기기 시작했다. 니트 같은 봄옷은 압축팩에 넣고 상대적으로 부피가 작은 여름옷은 그냥 박스에 넣어줬다. 혹시 택배가 젖을 수도 있으니 안에 비닐 한 겹을 까는 것도 잊지 않았다. 그리고 시작된 택배 박스를 닫기 위한 눈물의 차력쇼. 박스 세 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옷만 세 박스가 나와서 결국 중간에 박스를 더 사왔다. 마지막 박스엔 식료품하고 생활용품을 챙겼다. 사실 한인마트에서 다 살 수 있는 것들인데 비싸게 팔기 때문에 무게가 적은 건 챙겨가는 게 나은 것 같다. 비닐로 공간을 분리해준 뒤 남은 곳엔 신발을 넣는 걸로 택배 싸기를 끝냈다. 우체국에 가기 전에 어플로 사전 접수를 했다. 주소를 적은 다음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하나하나 세관신고서를 작성해야 한다. 상품 구분은 선물로 선택해야 파는 물건으로 처리되지 않는다고 한다. 상품 검색에서 물건을 찾아 넣은 뒤 옷이나 신발, 가방이면 앞에 used를 붙이는 게 좋다. 가격은 관세를 피하려면 백 달러 이하로 적는 게 좋다고 하셨다. 무게는 우체국에 가서 바꿀 수 있으니 대충 어림잡아 적었다. 나머지 사항도 선택해준 뒤 신청 버튼만 누르면 준비는 끝난다. 우체국까지는 택시를 타고 갔다. 이엠에스면 방문 접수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나는 선편이라서 직접 가야 했다. 택배비는 십칠만 이천오백 원이었다. 이엠에스면 삼십만 원 정도가 나왔을 텐데 확실히 선편이 싼 것 같다. 택배를 부치니 큰일 하나가 끝난 것 같아 마음이 편하다. 오늘의 기록 끝!